홍동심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함양군 안의면에 있는 허삼둘 한옥을 여러분들과 함께 둘러보고자 합니다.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둘러볼 이 한옥은 정말 특별한 한옥인데요. 우리나라에서 유래를 찾아볼 수 없을 그런 한옥입니다. 이 여성 중심의 한옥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데요. 이 허삼둘이라는 이름 자체도 좀 특이한데 어, 더욱더 놀라운 것은 이 허삼둘이라는 이름이 여성의 이름입니다. 우리나라의 이 한옥, 이 전통 가옥이 여성의 이름을 따서 붙여진 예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제가 알기로는 강원도 강릉에 조선시대 유명한 시인이자 또 홍길동전을 지은 허균의 누나 허난설헌 생가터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것은 지금 보시는 이 한옥 허삼둘 가옥하고는 조금 의미가 다르다고 생각합니다. 이 허삼둘 가옥은 말 그대로 여성의 이름을 따서 한옥의 이름을 붙인 것인데요. 천구백십팔 년도 어, 그 정도쯤에 지어진 한옥이라고 그럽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마당이 축구장만 한데요. 정말 거대한 이 크기의 마당입니다. 또 마당 규모도 그렇지만 한옥 규모도 어, 일반 서민들이 살았던 그런 한옥치고는 엄청난 규모의 한옥이라 할 수 있습니다. 뭐 서민이 살았는지 갑부가 살았는지 제가 알기로는 이 허삼둘 이 허씨문중 진양에서 굉장히 큰 부자로 살았다고 알고 있는데요. 진양의 큰 부잣집 딸 허삼둘이 함양의 윤대홍에게 시집와서 천구백십팔 년에 지어진 집으로 알고 있습니다. 집안에서 뭐 간직에 나갔는지 진출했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이 경제력으로 보면은 뭐 평범한 사람이 살았던 그런 집은 아닌 것 같습니다. 굉장히 부잣집에서 지은 그런 집으로 알고 있고요. 지금 이 가까이 왔는데 나무가 굉장히 튼튼하고 또 치목한 나무를 보니까 이 나무 규모도 엄청난 규모입니다. 이 궁궐이나 문화재급의 한옥, 한옥을 제외한다면은 어, 상당히 큰 규모의 그런 한옥이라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나무 색깔이 좀 검은색을 띠는 것도 있고 또 흰색을 띠는 것도 있는데요. 여기에 이천사 년도에 한번 화재가 났다 그럽니다.
화재가 난 이후에 이 화재가 난 그 목재를 가지고 이 복원을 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런 형태로 어, 남아 있는데요. 좀 안타까운 마음도 들지만 또 어떤 면에서는 화재가 난 이 나무를 그대로 사용해서 어, 완전히 살리지는 않았겠지만 대부분 어, 원형 그대로를 보존하려고 이 복원을 했다고 그럽니다. 이 나름대로 또 운치가 있어 보입니다. 지금 보시는 이 건물이 사랑채입니다. 바깥 사랑채인데 여기는 조금 또 이 느낌이 다릅니다. 유리로 되어 있는데요. 천구백십팔 년이면은 일제강점기이기 때문에 어, 그 시대적 배경하고 좀 연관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요. 우리 전통 한옥 양식하고는 조금 다른 느낌도 듭니다. 뭐 여기 부분을 제외하고 나머지 부분 전체적인 한옥의 어떤 느낌 이런 것은 어, 틀림없이 우리 전통 한옥이 맞고요. 여기는 다행스럽게도 이 화재를 피한 것 같는데요. 나무가 온전해 보입니다. 이 한옥이 특별하다고 제가 소개를 드릴 이유가 있습니다. 일단은 이름 자체도 어, 남자 이름을 따서 이 한옥 이름을 붙인 게 아니라 여성의 이름을 어, 따서 붙였고요. 그것도 좀 특이한 그런 면이 있고, 또 나중에 제가 안채에서 소개해 드리겠지만 부엌이 상당히 좀 특이합니다. 예, 나중에 한번 둘러보기로 하고요. 여기는 바깥 행랑채 같습니다. 이 문간채를 바로 통과하면은 이런 행랑채가 나오는데요. 바깥 행랑채와 사랑채는 이 안채를 기준으로 봤을 때 돌아앉은 그런 형태인데요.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주인들이 기거하는 안채, 이 안채의 사생활 보호를 위해서 이런 형태로 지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. 여기는 사랑채 아궁이가 있습니다. 이 불을 뗐던 그런 흔적이 있고요. 여기 함양은 이런 고택 같은 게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. 한번 둘러보시면은 여기 근거리에 있는 지곡면 개평마을, 한옥마을도 그렇고요. 일두 정여창 고택이 있는 곳입니다. 예전에는 좌안동 우함양이라는 말이 있었습니다. 어, 그만큼 우리나라 뭐 유교의 중심이다. 안동과 더불어. 예, 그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뭐 선비의 고장, 어, 이렇게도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. 굉장히 그 함양을 이렇게 둘러보면은, 어, 이런 뭐 한옥이라든가 우리 전통을, 어, 이해하고 느낄 수 있는, 어, 그런 이 문화재도 많이 있고 또 고택도 많이 있습니다.
지금 안채로 들어왔습니다. 지금 보시는 이 건물은 안채 행랑채고요. 이 태풍이 지나가고 바로 직후에 그 다음날 제가 왔는데요. 이 거의 뭐 피해를 입지 않았습니다. 마루에 어, 이 빗물이 조금 튀긴 그런 자국이 있는데요. 그 외에는 정말 이 한옥이 굉장히 과학적이고 이 튼튼하고 실용적으로 이렇게 지어졌다라는 것을 실증하듯이 어, 오히려 뭐 아파트라든가 빌라라든가 이런 것보다도 훨씬 더 안전한 것 같습니다. 안채도 상당히 규모가 큰데요. 마당도 넓고 여기는 곳간입니다. 안채에 어, 위치한 곳간이고요. 곳간 자체도 상당히 커 보입니다. 이 부잣집이 돼서 그런지 어, 곡식을 이 저장하고 보관하는 뭐 규모가 상당했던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안채에서 바라본 바깥 행랑채의 이 아궁이 모습이고요. 여기 돌담으로 만들어진 이 안쪽에는 텃밭이 있습니다. 큰 텃밭이 있고, 여기는 안채 이 바깥 부분에 있는 이 아궁입니다. 여기 지금 보시는 이 안채 건물도 이천사 년 가을쯤에 또 화재를 입었다고 그럽니다. 어떻게 같은 해에 반복적으로 화재가 났는지 조금 이해가 안 되는데요. 어쨌든 이 안채 건물도 어, 같은 해 가을쯤에 이 화재를 한번 당했다고 그럽니다. 여기가 안채인데요. 어, 굉장히 넓은 이런 대층 마루가 있고, 이 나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튼튼하게 지어진 그런 한옥입니다. 아마 여기 화재를 당해서 여기는 아마 이 나무를 교체하고 이 했는 건지 아니면은 화재가 났던 나무를 사용했는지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아마 교체를 한 것 같기도 하고요. 아니면은 원래 있던 나무를 이 박피를 했다라는 그런 느낌도 좀 듭니다. 여기서 좀 주목해 봐야 될 게 있는데요. 이 안채 건물이 기역자 건물인데 여기 부엌으로 들어가는 중앙에 이런 조그마한 이 마루 통로가 있습니다. 여기 본채 이 왼쪽 건물하고 오른쪽 건물 사이에 이 통로가 있는데요. 이 통로를 통해서 부엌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. 보통 우리나라 대부분의 한옥은 이 부엌이 어, 안채 제일 끝이나 어, 이렇게 위치를 하는데요.
이 한옥은 이 안채 기역자로 꺾어진 이 각진 부분 중간으로 이 부엌으로 통하는 마루를 만들어서 어, 여성의 이 동선을 고려해서 이 노동력을 줄이기 위한 그런 배려가 아닌가, 어, 그런 생각이 들고요. 부엌으로 들어왔는데 지금 뭐 무쇠 솥이라든가 이런 것은 그대로 남아 있고요. 이 한옥의 이름도 그렇고 또 여성의 동선을 배려한 이 부엌의 위치도 그렇고 어, 정말 여성을 위한 맞춤형 한옥이다. 아마 허삼둘이라는 어, 이 여성분의 파워가 상당했던 것 같습니다. 뭐 경제력에서 나왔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어쨌든 이 한옥은 어, 남성보다는 여성의 어떤 관점에서 여성의 동성과 또 여성의 노동력을 줄이기 위한 어, 여성을 배려한 어, 여성 맞춤형 우리 대한민국에서 유일한 이 한옥이다. 뭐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부엌에서 바라본 이 집 안 풍경인데요. 굉장히 그 창호가 정겹고 어, 이 햇살이 따뜻하게 느껴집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오늘은 함양군 안의면에 덕유산 기맥인 진수산에 형성된 마을에 자리하고 있는 여성의 이름을 따고 특히 여성 맞춤형 한옥이라고 할 수 있는 허삼둘 한옥을 여러분들과 함께 둘러봤습니다. 시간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가족과 함께 둘러보신다면 정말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.